대한민국의 명운이 달린 임인년 새해가 드디어 밝았습니다. 마음속에 희망들이 가득 차게 출발을 하시길 빕니다. 오늘 채널 24K에서는 시사 문제를 다루기보다는 새해를 출발을 하는 마음을 담아서 글 한 편을 올려드립니다. 여러분과 함께 이 마음을 함께 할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예의 바른 손님으로 살다가 가기. 세상을 살아가는 날의 숫자가 늘어날수록 말과 인식의 무기력함에 눈이 밝아진다. 제 아무리 주의를 기울여 다듬고 다듬어 봐도 항상 내가 아는 것은 실체의 부스러기일 뿐이고, 그나마 내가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조차도 표현할 수 있는 능력에 힘이 붙인다. 인간이 가지고 있다는 오감 또는 육감이 별것이 아니고 쌓아온 논리와 통찰이란 것이 도무지 믿음직하지 못하다는 생각에 실망만이 쌓여간다. 나는 솔직히 꽃은 아름답다라는 표현으로 무엇을 나타낼 수 있는 것인지 이제 잘 알지 못하며 영이라는 수의 의미와 무한대라는 부호의 의미를 알지 못한다. 무리수가 갖는 철학적인 의미를 잘 알지 못하고 일부 종교의 수행자들이 찾는다는 참나라는 것이 무엇인지 아무리 생각해도 잘 모르겠다. 하물며 신을 자유롭게 일컫는 이들의 능력이 신기하기만 하다. 그러나 더욱 신기한 것은 그런 모든 것들을 잘 알지 못함에도 나는 오늘도 그럭저럭 큰 문제 없이 살고 있다는 사실이다. 아마도 한평생 살고 가는데 그렇게 많은 깨침이 필요한 것이 아닌 것이거나 피차 어울려 사는 이웃들도 사정이 모두 비슷한 덕이지 싶다. 길을 걷다가 시중에서 얻어듣는 말씀들 중에 주인의식을 갖고 살라는 가르침이 있다. 주인이란 모름지기 어떤 사물의 소유권을 가진 자이거나 크고 작은 세상의 움직임을 주장질하는 자를 일컫는 말이다. 아무것도 가지고 태어난 사실이 없고 무엇 가지고 돌아갈 수 있는 인생이 아니니 사물의 소유주가 되라는 말은 아닐 터이고 세상 돌아가는 일에 책임질 줄 아는 인간으로 살라는 경구일 법하다. 그러나 이렇게 아는 것이 없는 자가 어찌 무슨 일의 주인이 될 것인가. 게다가 짤막한 토막 시간을 살다 가는 인간이 저 떠난 뒤에 사단이 될 것이 뻔한 일들을 주인이랍시고 휘저어놓고 간다면 그 뒤에 올 사람들의 난감함은 어찌할 것인가. 또한 한 물건의 주인이 많으면 반드시 다투게 마련인 것이니 아무래도 이 가르침은 미욱한 구석이 많아 보인다.
아마도 천지는 그 스스로가 주인이고 세상 만사는 역사와 현상 자체가 주인일 터. 아무것도 모른 채 잠시 들렀다 쓰러지는 존재는 아무래도 손님이란 편이 낫겠다. 손님도 예의 바른 손님이라면 주인과 어울려 즐거울 수 있고 손님들끼리 편안함을 함께 할 수도 있는 법. 굳이 주인 되기를 주장하여야 하는 까닭을 모르겠다. 세상 모든 어지러움이 주인 되려는 주장질에서 비롯되는 것이라면 어찌하면 괜찮은 손님으로 살다 갈까 해서 답을 구하는 편이 낫지 않을까 싶다. 유난히도 요란스러울 것이 분명한 대한민국의 새해 맞이에 경구 하나가 떠오른다. The same and not the same. 같기도 하고 다르기도 하고. 내게는 곁에 두고 따로 떠받드는 좌우명이라는 것이 없다. 말은 어떠한 금과 옥조라도 쓰는 때와 상황에 따라 새김이 다르게 마련이고 저마다 하나의 말에 삶의 의미를 묶어놓으면 사람과 사람 사이를 옹색하게 만든다고 생각해서다. 때와 경우에 따라 좋은 말과 글은 감당하기 어려울 만큼 많지 않은가. 그런 중에 새해 우리가 염두에 두었으면 싶은 말로 이 말을 추천하고 싶다. 로알드호프만이라는 노벨 화학상 수상자의 저서 제목이다. 당신과 나는 같은 인간이라는 말은 옳다. 그러나 그러니까 당신도 나와 같이 매운 고추를 잘 먹어야 한다라는 말은 옳지 않다. 동위원소와 같이 세상은 서로 다른 것을 하나로 묶을 수도 있고 같음 속에서도 늘 다름이 있을 수 있다고 가르친다. 예의 바른 손님이 되려면 이것만큼은 알아두는 것이 좋겠다. 또다시 맞이하는 한 해, 마음 없는 하늘을 우러르며 집어드는 화두다. 임인년 한 해 부디 마음들, 몸들이 전부 평안하시기만을 진심을 담아서 간곡하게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